반도체현대차 이천이십육 년 톱픽 종목 제작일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증시에서 반도체와 현대차가 왜 압도적 일 위로 꼽힐까요? 정말 놓치면 후회할까요? 최근 베스트 애널리스트 스물네 명이 추천한 종목을 보니 주도주는 역시 반도체, 현대차도 top pick으로 꼽혔어요. 에이아이 붐이 본격화되면서 반도체 수요가 폭발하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대장주들이 에이치비엠 등 차세대 메모리로 글로벌 시장을 장악 중이에요. 애널리스트들은 에이아이 수익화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실적으로 터진다고 입을 모아요. 현대차는 어떨까요? 전기차 아이오닉 시리즈, 글로벌 판매 폭발, 자율주행 기술까지, 정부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정책까지 더해지니 저평가 매력 폭발이에요. 올해 코스피가 이미 사천 피 돌파한 데 이어 이천이십육 년엔 오천 피도 가능하다는 전망이 쏟아져요. 외국인들이 반도체와 자동차로 몰려드는 이유 아시겠죠? 근데 여기 반전, 많은 분들이 이미 올랐는데 늦은 거 아냐 생각하시죠? 아니에요. 애널리스트들은 지금이 진짜 시작이라고 해요. 실적 폭발이 이천이십육 년 본격화되니까요. 웃으며 저도 깜짝 놀랐어요. 반도체는 에이아이 슈퍼사이클, 현대차는 전기차 모빌리티 리더십으로 이천이십육 년 대세. 이 흐름 놓치면 뒤늦게 후회할 수 있어요. 투자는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좋은 기업을 믿고 기다리는 인내가 더 크죠. 여러분도 장기적으로 좋은 종목 골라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이 되길 바래요. 이천이십육 년 증시, 반도체와 현대차 중심으로 밝아요. 여러분은 어떤 종목이 제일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투자는 본인 판단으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